안녕하세요. 걷는 도중에 음식을 퍼주는 남자 조집중입니다. 아, 오늘의 음식은 설렁탕입니다. 아, 비가 그치고 바람이 불 때는 정말 국물류가 땡기죠. 그 중에 저는 설렁탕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설렁탕 유명한 곳에선 종로나 뭐 그런 좀 외지로 나가야 좀 가마솥에 끓는 그런 국물들이 유명한데요. 설렁탕의 참 유래는 오래됐다고 들었는데, 제가 알기로는 제기동에서 제기 있는 제기동에서 이제 삼농단 쪽에서 유래됐다고 생각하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고요. 일단 국물에 밥 말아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이제 소면, 그리고 고기, 고명까지 덜 나위 없죠. 이제 거기에 먹다 보면 깍두기나 석박지나 김치랑 먹으면 진짜 설렁탕 한 그릇은 뚝딱입니다. 거기에 밥을 꼭 말아 먹고 싶네요. 아, 더 울다가는 제가 입맛이 딱, 입맛이 돋기 때문에 그만 읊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비 올 수도 있으니까 다들 열심히 파이팅 하시고요. 아무튼 감기 조심하시고 옷 단단히 입고 출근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걷는 도중에 음, 음식을 퍼준 남자 조집중이었습니다. 안녕.